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손청가와 익청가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손청가와 익청가, 이게 무엇일까요? 손청가는 stop loss, 익청가는 take profit이라고 합니다. Stop loss인 손청가는 미리 정해둔 손실 한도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으로 청산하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예상치 못한 가격 하락 또는 상승으로 인하여 급격한 손실을 예방할 수 있으며 투자자 본인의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take profit인 익청가는 이익을 실현하고자 하는 목표 가격을 말하며 설정된 주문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청산하여 이익 실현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Take profit을 미리 설정하는 것은 stop loss의 설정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리스크 관리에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시장의 변동성과 막연한 기대감에 따른 불투명한 기준으로 휘둘리지 않고 계획적이며 전략적인 자산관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top loss인 손청가와 take profit인 익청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 도구 모음 거래창의 보유 포지션을 확인하게 되면 에스엘과 티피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에스엘은 stop loss의 약자이며 티피는 take profit의 약자입니다. 화면과 같이 stop loss 및 take profit 약자 밑에 공백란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포지션 수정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손절인 stop loss와 이익 실현인 take profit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진입한 포지션을 기준으로 buy 포지션을 진입했다면 지수가 하락을 해야 손절이 가능하기에 현재 포지션 기준 본인이 손절을 하고 싶은 포인트를 입력 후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손절가 지정이 완료됩니다. 진입한 포지션 기준으로 buy 포지션을 진입했다면 지수가 상승을 해야 이익 실현이 가능하기에 현재 포지션 기준 본인이 익청을 하고 싶은 포인트를 입력 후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익청가 지정이 완료됩니다. Stop loss와 take profit 설정을 완료했다면 화면과 같이 에스엘, 티피선이 차트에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며 하단 거래창을 보시게 되면 본인이 설정한 포지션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설정 이후 buy 포지션 기준 지수가 상승해서 티피에 닿게 되면 자동으로 익청이 진행되며 에스엘에 닿게 되면 자동으로 손절이 진행됩니다. 에스엘 티피 설정 가격을 수정하고 싶을 땐 이전처럼 다시 한번 에스엘 티피 더블 클릭 이후 원하는 값을 수정해도 수정을 할 수 있지만 화면과 같이 생성된 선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손청가, 익청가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채널 더보기란 혹은 하단 댓글창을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